안녕하신가요? 솔향기입니다. 오늘은 좀 바빠가지고 이쪽 둘레길을 한 일주일 정도 못 와봤는데 이쪽 길을 걸으면서 저랑 이런 저런 얘기 나누면서 한번 가봅시다. 비가 간간히 내리네요. 조금씩 조금씩. 야, 이웃님 중에서 저기 자기 없는 사이에 사람들이 농작물을 훔쳐간다고 그러는데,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장터 가고 없을 때는, 와, 이거 다래순이 막 나오기 시작하는데, 제가 그 고로쇠 수액 같은 건 안 봤거든요. 근데 이 다래순 같은 거는 채취해서 나물로 먹으면 좋죠. 찔레순도 나오고, 찔레순도 나물에서 먹으면 좋아요. 돌미나리도 잔뜩 있고, 홑잎나물도 저쪽에 잔뜩 있는데, 이 산골에 살면 사실은 제가 이제 뭐 어떤 특정한 이유 때문에 장사를 다니는 거지, 조금만 저기 노력하면 자급자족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으름나무거든요. 꽃 피려고 꽃봉오리 잡혔네. 여기 느릅나무. 느릅나무는 그 위암, 종양 이런 거 제거하는데 아주 명약이죠. 제가 여기에 있는 그 느릅나무를 그 누님이 위암 걸렸을 때 캐다가 많이 공급을 했는데, 그게 저희 매형이 좀 술이 과하신 분이라 제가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면 말을 안 들어. 그러니까 제가 옆에 있으면 약을 약다웁게 해줬을 텐데, 이 술주정뱅이가 돼가지고 그걸 잘 못 챙겨드렸나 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 주변에서 보면 안타까운 일들이 많아요. 뭐냐면 제 몸 같으면 제가 충분히 고칠 수 있는데 남한테 이래라지를 해봐야 그 사람들이 그걸 실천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기 살 사람이 죽는 거죠. 저희 집에는 비목나무 이게 다 지금 다래거든요. 다래. 뭐 노래 나오잖아요. 다래랑 머루랑 먹고 정산에 살월이 났다. 엄청나게 많습니다. 저기 야, 얘들 따라오는 거 봐. 겨울아. 왜 사람을 저렇게 쫄래쫄래 따라다니지? 그러든 말든. 이 다래나무 저기 구렁이처럼 구부러진 거 보세요. 요즘 선거철이라 뭐 장터 가면 엄청나게 그 선거 유세 하러 많이들 오더라고요. 근데 이제 거기 보면 꼭 나올 사람이 나오면 괜찮은데 개나거리나 그 지역에서 조금 뭐 체하는 사람들, 처가는 사람들 나와봤자 되지도 않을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이제 스펙을 쌓는 거죠, 일종의. 근데 그런 걸 보면서 제가 인간들이 얼마나 그 쓸데없는 욕심이 가득한가 그런 거를 많이 느껴요. 그 동물들은 안 그러거든. 이게 자연은 안 그래요. 자기 환경에 딱 맞으면 그것으로 족하지 지나치지를 않는데 사람만이 유독이 지나쳐요. 제가 그전부터 그 저기 많이 기억하고 있는 게 사람이 이게 뭐 산삼이야? 가끔 산삼도 있어요. 근데 산삼 약효 별로 뭐 그렇습니다. 그거 산삼 산삼 그러는데 사람 사는 과정이 아기 때는 젖 먹는 재미로 살고 어린 아기 때는 과자 그냥 과자만 주면 좋아. 과자 먹는 재미로.
뭐 학생 청소년기에는 학교에서 올백 공부 공부하잖아요. 이게 공부 잘했다고 칭찬 듣는 재미로 살고, 20, 30대 되면은 섹스 성욕으로 사는 거 살죠, 사실은. 이렇게 뭐 결혼하고 애 낳고 그러면 이제 그것도 숫자를 그리고, 40, 50대 돈 버는 재미로 살지. 돈 버는 재미. 너가 좋은 차를 가졌느냐, 좋은 집을 가졌느냐, 뭐 연봉이 얼마느냐. 그러다가 이제 50, 60대 되면 그런 것도 별 의미가 있고 명예욕으로 사는데, 그 명예욕으로 사는 것도 큰 고질병이더라고요. 보면은 애들 따라오는 거 봐. 그 가운데는 뭐 60이 넘고 70이 되고 80이 돼도 국회의원 나온다고 그러는 사람들 있는데, 사실은 그건 노욕이에요. 노욕, 노욕이라고 그러죠. 얼마나 부끄러운 욕심인지 모르죠, 그런 게. 본인들이 그런 걸 부끄러운 줄 모르고 얼굴 내미는 거 보면 참 얼마나 인간이 뻔뻔스러운지. 나이 먹으면 얼굴 내미는 게 좋은 게 아니에요. 다른 자기는 어쩔지 모르지만 나이 먹은 사람들이 얼굴 내미는 건 그건 젊은 사람들이 볼 때 부끄러운 일이에요. 그 사실은. 저도 어지간하면은 블로그에 <clears throat> 제 얼굴 안 내밀잖아요, 영상에. 뭐 그전에는 제가 50대 때는, 40, 50대 때는 뭐 사진도 좀 올리고 그랬는데, 제가 남을 봐도 그러는데 뭐 남이 보면 혐오감스럽죠. 뭐 얘기가 이상하게 <laughs> 아침 산책길에 이런 생각 저런 생각 하면서 하는 겁니다. 일단 여기를 넘어서 저쪽 둘레길로 가보겠습니다. 영상을 멈추고.